오늘은 사장색, 아니 사장님이 휴가를 떠난 날입니다.
날씨 좋죠?
다들 늙는 양치 장면 그냥 넣어봤습니다. 트레이더니까 복장은 자유롭습니다. 사장 휴가니까 춤을 추러 가봅니다. 얼쑤? 얼쑤? 평소보다 10분 정도 늦게 나와줍니다. 입구부터 청결하게 정화를 해줍시다. 그리고 나서 불을 켜줍니다. 목이 좀 마르니 마실 거 하나 챙겨갑시다. 오늘은 그냥 느낌상 요놈으로 가줍시다. 제 바로 옆자리가 사장 자리입니다. 없으니 한 대만 쳐줍시다. 오늘은 돈 좀 많이 벌자는 의미에서 푸시업을 감행해봅니다. 주작 논란이 없도록 다른 각도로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TV를 켜줍시다. 채널은 블룸버그 뉴스 채널입니다. 오, LG입니다. Life is good. 아침을 먹기 전에는 항상 유산균을 먹어줍니다. 여기서 하나만 빼서 물과 함께 먹어주면 됩니다. 아, 이 집 물이 좀 차네요. 장이 열리기 전에 저는 음료수로, 음료수 트레이더라면 뜻밖의 상황에서라도 침착해야 합니다. 침착하게 휴지로 닦아주는 모습이고요. 아, 이 바지 저번 주에 산 건데.
얼쑤?
처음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 장이 열리기 전에 저는 음료수로 속을 달래주는 편입니다. 이제 진지하게 가봅니다. 저의 메인 종목은 주식입니다. 영화 돈을 보시면 브로커들이 나올 겁니다. 이런 브로커들에게 주문을 넣는 게 저희 같은 트레이더들입니다. 상황에 맞게 적절한 수량과 가격을 넣어야 합니다. 오늘은 일단 호주랑 일본 장전 거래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나라마다 다른데 장이 열리기 전에 10분 정도 하는 옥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사장이 없으니 좀 더 편한 마음으로 트레이딩, 아니 스트레칭부터 가보겠습니다. 이제 장전 거래를 시작합니다. 10분 안에 원하는 주문을 다 넣어야 해서 손이 빨라야 합니다. 버튼 하나에 몇십억 원이 오가니 실수하지 않도록 합니다. 저는 6개월차 베테랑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옥션이 끝나면 장이 열립니다. 이제 아침을 먹어줍시다. 당 충전을 위해 달달한 빵을 먹을 건데요. 크게 한 입 물어보겠습니다. 아이스 레몬티도 갖다 줬네요. 사장 없으니 맘껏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면서도 모니터들을 계속 봐줘야 합니다. 나라마다 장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달라서 알람을 맞춰놓은 모습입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친구들이랑 블룸버그로 가끔 채팅도 해줍니다. 장중에는 계속 주식을 사고 팔기 때문에 겁나 바쁩니다. 바쁜 와중에도 여유를 잃지 않는 트레이더입니다. 사장이 없으니 몸이 더 홍콩은 1시까지 점심시간이라 좀 덜 바쁩니다.
얼쑤?
이게 제가 시킨 점심입니다. 점심도 물론 테이블에서 먹습니다. 뚜껑부터 살살 오픈해줍니다.
쭈빼기.
잘못 시킨 것 같습니다. 암튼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타민도 챙겨줍니다. 보통 이런 건 식후 30분 안에 먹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아, 근데 밥 먹고 40분 넘게 지난 것 같아서 고민 좀 하다가 그냥 먹어줍시다. 저는 맨몸 아니 맨목 운동을 좋아합니다. 점심시간이 끝난 후에는 다시 열일합니다. 마우스도 딸깍하면 일 열심히 해. 아, 갑자기 급동. 홍콩은 장이 끝나고 8분 동안 또 옥션을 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때가 거래량이 제일 많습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 거 잘 사고 팔면 됩니다. 어? 아, 큰일 났습니다. 수량에 0 하나 더 붙여서 된 것 같습니다. 아, 이미 장이 다 끝나서 무르지도 못합니다. 상사가 부르네요. 후, 사장 없다고 지가 왕이네요. 이렇게 다운돼 있을 때는 초콜릿을 섭취해줍니다. 요게 트레이더의 기본 마음.
얼수? 드디어 퇴근했네. 아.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줍니다. 아, 이거 찍으면서 뛰느라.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줍니다. 제가 요즘 꽂힌 음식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식 두 가지를 고를 수 있습니다. 아줌마들이 저를 격하게 반겨주네요.
你好你好，龍宋飯，咕嚕肉，
咕噜肉还有
烙餅，
咩老兵啊？
烙餅，哦，烙餅，凍檸茶，
肉餅，講得不東檸茶，東檸茶。
多謝，Thank you。
홍콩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테이크아웃밖에 못합니다. 철저한 자기관리를 위해 헬스장을 가주는 모습입니다.
내년에 해야겠다. 얼수?
네, 배고파서 밥부터 까보겠습니다.
이거죠? 네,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삭했죠? 아, 내일 사장 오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